안녕하세요, 죠스매니아입니다. 오늘은 아톰산업의 변신 로봇의 그 세 번째 주인공으로 변신 로봇 소나타입니다. 네, 오늘은 전편 시리즈에 이어서 또 운이 좋게 세 번째 변신 로봇으로 소나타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국산 자동차를 모델로 나온 제품이라 나름 의미가 있는 제품들이 되어버렸는데요. 그랜저와 포텐샤, 소나타, 이렇게 완구가 아니면 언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더군다나 전 시리즈들의 자동차보다 더욱 연배가 높은 Y2 소나타로 나온 제품이라 의미가 남다르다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박스 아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박스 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딜럭스 살롱 소나타로 되어 있고요. 아톰산업제 세 번째 주인공 옆으로 자매품 광고로만 보았던 소나타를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한 가지 특이사항은 다른 제품에 비해서 소나타 제품이 오히려 1,000원이 더 비싸네요. 다른 제품들은 다 10,000원이었었는데 판매 가격이 11,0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나타 승용차 로봇으로 변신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로봇 자체가 특이하게 이 소나타 자체도 좀 레어한 Y2 소나타를 기준으로 이렇게 나왔다니 저는 상당히 기대가 돼서 이 제품을 좀 빨리 구하고 싶었었는데요. 보시다시피 기존의 얼굴들과 그런 메카닉들 자체는 전편에서도 소개시켜드렸던 트랜스포머의 프라우를 하고 같은 제품의 메카닉을 기반으로 되어 있지만 겉 케이스 자체가 이제 소나타를 변신한다는 데 큰 의미가 있는 제품이 되었네요. 네, 상자 하단부의 모습입니다. 딜럭스 살롱 소나타 함께 멋진 로봇의 모습이 자동차와 함께 변신 전과 변신 후의 모습을 멋지게 담아놨네요. 네, 역시 반대쪽 모습도 같은 디자인인데 로고 부분이 좀 추가가 되어 있는 게 좀 특이사항이라 할 수 있겠네요. 네, 역시 빛바랜 또 사이드의 상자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같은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로고와 함께 좀 길쭉하게 좀 더 크게 구성이 되는 게 좀 특징이라 할 수 있겠네요. 네, 전편의 시리즈들을 계속 봐주셨던 분들이라면 좀 궁금했었던 부분, 저 역시도 상당히 정말 많이 궁금했었던 부분이었는데요. 반대쪽에는 이제 자매품 관련된 이미지들, 이런 제품들의 소개를 통해서 나머지 시리즈가 무엇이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상단부에는 역시 소나타 로봇가 되어 있으면서 하단부에 무슨 로봇이 있을까 상당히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국산 로봇의 연계선상으로 되어 있어서 저는 이렇게 스코프라든지 엘란트라, 그 외에 포니라든지 이런 로봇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했었는데, 정말 아쉽게 벤츠가 <laughs> 나오는데요. 시리즈 빅4 역시 빅4로 설명이 되어 있고요. 변신하는 벤츠로 구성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하나의 시리즈가 이게 처음엔 5개로 알려져 있지만 나머지 세 상자 모두가 이렇게 빅4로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전체가 4가지 종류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보면 벤츠 560으로 이 디자인이 설명이 되어 있네요. 그와 함께 역시 품질 경영 촉진법에 의한 품질 표시 나와 있는데요. 제조 연월일이 97년 3월로 되어 있는 게 또 하나 좀 특이사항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오늘의 주인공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자를 개봉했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 제품은 좀 다른 제품과 다르게 상자 상태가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에 제품은 다행인 게 구성 자체는 그렇게 큰 흠이 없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품들이 보면은 기본의 로봇 body를 포텐셜은 그때 빨간 색깔로 되어 있었고 그랜저는 정말 어울리게 블랙이 되어 있었는데 이 소나타는 역시 블루로 되어 있는 게 상당히 나름 어울린다 생각드네요. 상자 하단부에 보면 역시 같은 시리즈와 함께 레이저 라이플과 내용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네, 내부 설명서는 좀 특이하게 기존의 것들은 다 세로로 되어 있었는데 또 얘는 <laughs> 가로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이사항인데요. 역시 로봇의 변신 과정들을 기존의 방식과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역시 자동차는 소나타 완성도로 되어 있습니다. 특이사항은 약간 좀 수작업으로 진행된 듯한 어떤 그런 마무리라든지 그런 선의 느낌들이 좀 특이하네요. 네, 그럼 오늘의 주인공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드디어 개봉해 보았습니다. 소나타 시리즈 중에서도 Y2를 주제로 나오다니 스텔라가 나왔어도 좀 나름 멋지지 않았을까 <laughs> 싶어도 나름 국산 미니카 시장에서 Y2 소나타는 더욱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좀 볼 수 있어서 기쁘네요. 금형은 포텐샤와 달리 고급스러운 푸른색 플라스틱으로 완성되어 있어서 전 시리즈를 같이 전시할 때는 더욱 멋진 조화가 예상됩니다. 메카닉 부분은 역시 트랜스포머의 프라울의 초기 버전을 모델로 제작이 되어서 같은 금형의 색만 다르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역시 자동차 파츠의 차이로 구분이 가능하도록 제작이 되었는데요. 역시 클리어 파츠는 오렌지 컬러로 제작이 되어서 푸른색의 차체와는 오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럼 소나타 변신 과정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신 전의 이미지 좀 구체적으로 좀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스티커 자체로서 로봇의 여러가지 어떤 차이를 뒀고요. 이 자동차 전면부의 모습만 보고도 소나타 이 느낌을 좀 보여줄 수 있어서 그게 상당히 좀 매력적이네요. 머리 부분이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조금 그랜저와 좀 더 <laughs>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름 어울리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로봇으로서의 사실 기대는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제는 이렇게 보더라도 이렇게 면역이 되어버렸네요. 쏘나타 스티커와 함께 연도가 좀 특이한 사항이 서울 2002년으로 되어 있네요. 더 오래 전에 나온 연식이 좀 오래된 차인데도 불구하고 연도는 제일 최근에 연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랜저도 91년으로 되어 있었었죠. 하단부에 보면 아톰산업의 S3000 시리즈로 시리얼 넘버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발 부분에 보면 역시 서울 2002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월드컵을 좀 기대하고 <laughs> 만든 제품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그러면 한번 변신 과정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완성하였습니다. 같은 로봇 금형을 차용하다 보니 변신 후에 소나타의 크기가 좀 더 커 보이는데요. 완성 후의 첫인상은 역시 무척 반가운 소나타의 모습을 단순하지만 잘 담았다는 점이 실망보다는 반가움이 컸습니다. 위아래로 많이 통통해졌지만 전면 그릴부의 모습은 Y2 소나타의 모습을 잘 담아내었습니다. 거기에 역시 휠 부분도 소나타의 톱니 모양 휠을 잘 살려내어 아톰산업재 로봇 시리즈답게 최대한 고증을 담아낸 것이 고마울 정도입니다. C필러가 생략된 부분 빼고는 역시 동시리즈의 제품답게 최대한 디테일들을 잘 표현하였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조금 더 상세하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소나타 좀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역시 좀 변신 로봇, 억지스러운 좀 우리나라 금형에 좀 맞춘 부분이다 보니까 좀 그랜저와는 다르게 포텐샤와 이 소나타 같은 경우는 조금 좀 이런 좀 경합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이런 소나타라는 제품에 변신 자동차가 이렇게 있다는 것만으로도 요즘에 또봇과 함께 이렇게 또 시리즈들과 함께 세워놔도 이 또봇 변신 로봇 시리즈의 또 원조 대선배가 되는 그런 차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물론 심플하긴 하지만 나름의 어떤 기름 주유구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한쪽 부분에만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제가 아주 어릴 때 나온 차다 보니까 이 당시에는 이 소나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었는데 이 쏘나타 Y2, 특히나 이 프로젝트명 이 Y2의 소나타는 정말 나이가 들어서 그 귀함, 그리고 그 레어도라든지 그것에 대한 그림이 좀 더 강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 Y2 소나타 이미지를 갖고 이렇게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좀 만족스럽습니다. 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 얼굴 부분이죠. 약간 좀 평범한 듯 하면서도 나름의 상당히 좀 세련된 그런 이 소나타의 모습을 정말 잘 담아냈다고 보여집니다. 사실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같은 시리즈 원래 이제 그랜저라든지 이런 포텐샤에 비해서는 좀 작아야 되는 차이긴 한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포텐셜보다도 더 덩치가 좀 있어 <laughs> 보이는 그런 느낌들이 상당히 좀 특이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보면은 포텐셜까지만 해도 여기 이렇게 인쇄 형식으로 돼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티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나사 자국을 막기 위한 부분도 이렇게 같은 시리즈들이 전부 다 이렇게 색에 맞게 스티커 붙여 있는 게 좀 특징이라 할 수 있겠고요. 후면부에 보면 상단부에 역시 로봇 일부의 부품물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좀 스티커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후면부의 모습입니다. 후면부는 좀 약간 라이트가 이 앞까지 좀 와야 되는데 좀 짧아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서울 2002 월드컵 <laughs> 하기 위해서 그게 결정이 된 날이었나요? 하여튼 한참 90년대 후반 이때는 우리나라가 이제 2002년 월드컵 때문에 다들 기대가 많았던 때였었죠. 역시 바퀴 휠 자체는 이 톱니바퀴, 요게 지금 사진에도 나와 있지만 이게 이 소나타를 대표하는 그런 바퀴 모양으로서 유명했었었죠. 근데 요게 원래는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 원래 정면인데요. 한쪽으로 보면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톱날이 돼 있는 쪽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 한쪽 방향으로만 돼 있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이게 뒤로 향하는 방향으로 되어 있네요. 개인적으로 이 바퀴 느낌은 일본 미쓰비시 데보네아, 우리나라 그랜저죠. 각그랜저가 이제 AMG로 버전 나온 바퀴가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바퀴 느낌이 생각이 나서 한번 언급해 보았습니다. 역시 바퀴 고무 부분은 고무로 되어 있고요. 아톰 Made in Korea 각인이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 보면 역시 이런 식으로 로봇, 변신 로봇이라는 부분을 좀 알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의도인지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떨 때 보니까 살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바퀴가 좀 돌아갈 수가 있는 요소가 되는데 그렇게 잘 되지는 않습니다. 내부에서 보면 클리어 파츠가 이렇게 껴있는 부분이 좀 보여지고요. 단단하게 딱 맞지는 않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 이렇게 만족하면서 볼 수 있는 귀여운 소나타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소나타 구체적으로 보았습니다. 네, 왠지 이번 리뷰가 아톰산업의 국산 자동차 변신 시리즈로는 마지막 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 시리즈 중에서 베일에 쌓였던 주인공이 바로 벤츠였습니다. 혹시나 소문으로 무성하던 스쿠프나 엘란트라가 아닐까 하는 기대감도 많았는데요. 어쨌든 세 가지 국산 자동차라도 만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정말 만족합니다. 역시 껍데기일 뿐인 자동차의 모습이긴 하지만 워낙 만나기 어려운 구세대의 전설적인 국산 자동차들이기 때문에 그 존재감만으로도 보는 즐거움이 새록새록 피어난다고나 할까요? 생각지 못한 고전의 제품들이 주는 즐거움이었습니다. 다음 국산 미니카 로봇의 바톤은 이제 아톰상사에서 이글상사로 넘어갑니다.
여러분들께 남은 또 다른 국산 변신 로봇을 소개하는 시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 최선을 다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번이었습니다.